희바 따라 따라따라 같이 해볼 세븐나이츠. 오늘 사성 세븐나이츠 소환권 공선전 점수가요 천 점이 돼가지고 교환해보겠습니다.
세븐나이츠를 위하여.
세나 포인트가 천 점에 도달할 경우 사성 세븐나이츠 소환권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교환해볼게요. 교환하기! 야, 어렵게 모았는데요. <laughs> 누가 나올까요?
편지가 왔나봐요.
희바가 원하는 건 단 하나! 델론즈가 나오면 좋겠습니다. 델론즈가 나와서 초월을 하면 딱일 텐데 세븐나이츠가 일곱 명 있으니까 누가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스페셜, 세븐나이츠, 루디,
빛의 뜻을 섬기는
아일린, 레이첼, 델론즈.
날 섬기게 될 것. 우와!
얘 나오면 좋겠다. 제이브, 스파이크까지가 없어가지고 스파이크 나와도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크리스.
어둠의 힘을
야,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여러분 델론즈가 나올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뽑아볼게요. 누가 나오든 한번 육성까지 만들어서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사성 세븐나이츠 소환권 쓰리, 투, 원. <laughs> 델론즈 제발. 삐라로! 아, 제이브. 아, 좋아, 좋아요. 아, 네, 제이브 좋습니다. 네, 제이브. <laughs> 제아! 야, 용의 분노. 아, 이거 받아주고요. 레아. 네, 그러면요, 제이브를 육성까지 만들고 한번 모험과 결투장 진행해볼까요? 사성 제이브 레벨 삼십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강화해볼까요? 강화하는 것도 오랜만이다. 코코랑 캐티들 가자! 일 강! 아! 이 강! 헐, 강화 왜 이래? 한 번 더 가자! 사성 짜있는 것 같은데? 삼 강! 사 강! 오 강! 바로 오 성 만들겠습니다. 진화하기. 사성 만능형 아무것도 넣고 오만 골드로 같이 불러봅시다. 달의 힘이여, 나에게 오성 제이브를!
진화가 성공했어요.
네, 사성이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오성 제이브 왜 이래? 투구 왜 이래, 투구?
네, 제이브 오성을 레벨 삼십 만들고 왔습니다. 진화해볼까요? 오성 아무선 넣고 십만 골드로 달의 힘이여 나에게 육성 제이브를!
진화가 성공했어요.
네, 대망의 제이브 초월 삼십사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월하기. 네, 뜻밖의 제이브 오만 골드로 초월의 힘이여 나에게 제이브 삼십사를 주세요. 네, 랜덤 레벨업! 이렇게 되면 생명력 사천이백, 공격력 거의 이천, 방어력 천 이 정도 합니다. 제이브는 좀 장비가 좀 별로라서 결투장 가면은 완전 발릴 것 같은데, 일단
시간을 꼭 확인하세요.
모험에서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모험 자동 모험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자! 데미지가 얼마나 세졌는지 볼게요. 제이브 이천사백 평타, 분노의 일격! 거의 이천대 중반? 데미지가요? 원래 한방이었지만, 아, 내 코코 죽었어. 그 용의 분노! 오, 칠천. 칠천 정도? 네, 재미로 한번 결투장 한번 제이브 넣어볼게요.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제이브, 카일, 라이언, 델론즈, 에이스로 재미로 가볼게요. 재미로 가자! 전투 시작! 갑시다. 상대편 카일, 델론즈, 엘리시아, 에이스, 린.
분노를
다스레 무덤! 일단 제이브가 뜻밖의 제이브 나와가지고 좀 당황스럽네요. 제이브 스킬 써주자. 분노의 일격! 오, 효과. 아, 근데 죽었어. 활약도 없고. 용제진노, 진영 바꿔버리기. 에이스 죽고요. 한 번에 삼 대 오. 감자사냥. 감자 먹방. 야, 이 대 삼 뭐야 이거. 보호막 다 깨졌죠 지금.
것이다.
오케이. 스킬 써! 아니 왜 내가 스킬. 델론즈만 남았죠.
것이다.
이걸 어떻게 이길까요? 죽음의 일격으로 델론 죽이고. 근데 불사했을 것 같은데. 별빛 낙하로 죽겠죠?
와, 나 죽었어. 아, 여러분, 뜻밖의 제이브 나와가지고, 네, 초월해서 레벨 삼십사를 만들었습니다. 뭐 또 다른 데 갈 데 있나요? 어, 무한의 탑. 황금의 방 한번 가볼게요. <laughs> 여기서 원래 제가 제이브를 써가지고 가는데, 이렇게 돈 벌 때 가죠. 여기서 용의 분노 더 세졌나? 용의 분노! 거의 팔천, 구천 더 세졌네.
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편지 살짝만 읽을게요. 편지.
날씨가 왔나봐요.
희바님 구독, 좋아요. 희비님은 누구예요? <laughs> 희바님 육성 소환해서 엘리샤 나왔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저 연이 육성 드디어 만들었어요. 축하드립니다. 희바님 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희바님 구독했어요. 다음부터 더 재밌는 영상 올려주세요. 원래 재밌으니까 다음 영상 재밌을 거예요. 희바님 각성 딜런즈가 좋아요? 아니면 각성 라인이 좋아요? 당연한 거 왜 물어봅니까, 여러분? 희바님 영상 재미있어요. 친구들에게도 추천했어요. 사랑해요. 오, 고마워요. 친구들한테 한번 홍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대단하시네요. 히, 저 희바님 팬이에요. 희바 따라 따라 따라. 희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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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힘찬 하루 보내세요. 그래서 오늘 사성 세븐나이츠 소환권에서 제이브를 받고 초월을 해본 다음에 모험과 결투장 진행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죠? 좋아요 한 번씩, 그리고 희바 유튜브 구독, 구독자가 돼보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초월의 힘이여, 나에게 제이브 삼십사를 주세요.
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